어릴 적 저는 몸도 약하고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여보, 빨리 전학을 가든지 해야겠어. 교통사고 이후 애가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아. 엄마, 당나귀 용사가 날 도와줄 거야. 얘야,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니? 정신 좀 차려. 오늘도 저는 스케치북에 당나귀 용사를 그리고 등교했죠. 그리고 오늘도 어김없이 둥둥이 일당에게 놀이터에 끌려가서 맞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이때 스케치북에 그렸던 당나귀 용사가 나타나 그들을 전부 혼내주었습니다. 엄마, 오늘 당나귀 용사가 날 구해줬어. 여보, 빨리 이사가고 애 전학 보내자. 도저히 이 동네에선 안 되겠어. 엄마는 제 말을 믿어주지 않았고 다음날 동네 형과 놀이터에 가면서 당나귀 용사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동네 형은 이 마을 최고의 고등학교 운동선수였습니다. 몸이 약한 저는 언젠간 형처럼 힘세고 튼튼한 사람이 되고 싶었죠. 형, 어제 당나귀 용사가 날 구해줬어. 그래? 정말 다행이네. 형, 어떻게 하면 나도 형처럼 강해질 수 있을까? 글쎄, 포기하지 않으면 넌 나보다 더 강해질 수 있을 거야. 어릴 땐 나도 몸이 약했으니까. 그렇게 형은 제 휠체어를 밀어주고 환한 미소를 보이며 집으로 돌아갔죠. 다음 날에도, 그리고 또 다음 날에도 당나귀 용사가 나타나 저를 구해줬습니다. 형을 제외하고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지만요. 어느 날 갑자기 둥둥이 일당이 멍둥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멍둥이는 지옥 최고의 총잡이였습니다. 당나귀 용사는 결국 둥둥이 일당에게 쓰러졌죠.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고 오뚜기처럼 일어서기를 반복했습니다. 그러자 이때 놀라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는 마침내 둥둥 일당을 전부 물리칠 수 있었고 제 인생의 어두운 그림자를 전부 쫓아낼 수 있었습니다. 형, 나 3일 뒤에 전학가. 부모님이 나 때문에 이사하기로 했어. 다음날 놀이터에 다친 당나귀 용사가 나타났습니다. 이젠 너도 어른이니까 내 몸은 내가 챙겨야 해. 이게 마지막 작별 인사야. 용사님, 이제 겨우 초등학교 졸업했어요. 용사님이 없으면 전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아니, 넌 할 수 있어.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면 넌 나보다 더 강해질 거야. 그렇게 저는 열심히 운동하고 재활훈련을 하며 중학생 시절을 보냈고 그 누구보다 강해질 수 있었죠. 고등학교 운동선수가 된 저는 예전에 살던 마을로 다시 이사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동네형과 당나귀 용사는 더 이상 보이지 않았고 놀이터에서 괴롭힘을 당하는 어느 소년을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동경하는 당나귀 용사의 코스튬을 입고 소년을 구해주러 달려갔습니다. 지금 어디에 계신가요? 나의 히어로.